한장 요약입니다. 롯데손해보험은 손해보험 사업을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는 기업입니다. 주요 수익원은 자동차보험, 화재보험, 해상보험 등 다양한 손해보험 상품에서 발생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은 약 삼천구백육십삼억 원으로 전년도 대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. 그러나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천이백오십일억 원에서 삼천구백육십삼억 원으로 반등하여 흑자로 전환된 점이 눈에 띕니다. 시가총액은 약 육천오백십칠억 원으로 업계 주요 경쟁사인 삼성화재나 디비손해보험과 비교했을 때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습니다. 외국인 투자 비율은 일 퍼센트로 주요 손해보험사 중 가장 낮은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. 주가 흐름은 최근 오 일 동안 변동성이 크게 나타났습니다. 일월 삼 일 주가는 이천사십 원에서 시작하여 상승하다가 일월 오 일에는 이천이백십 원까지 올랐으나 일월 팔 일에는 다시 하락하여 이천백 원으로 마감되었습니다. 이러한 변동은 최근 뉴스에서 경쟁사의 점유율 확대나 보험료 조정과 같은 이슈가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. 종합적으로 롯데손해보험은 손해보험 시장 내에서 안정적인 사업 구조를 유지하고 있으나 외국인 투자 비율 확대와 경쟁사와의 차별화 전략이 향후 성장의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.